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이 배당을 통해서 스타벅스 커피를 공짜로 마시겠다, 이 주식 투자 관련 책을 읽으면서 생각을 골똘히 해봤거든요. 그래, 내가 주식을 하든 부동산을 하든 목적이 있을 건데 나는 몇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원할까? 그리고 나는 자금을 몇 퍼센트 정도 투입시킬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내 가능성은 나는 그 주식으로 따지면 나는 펄, 내 가치 대비 나는 연매출, 내 투자 대비, 나라는 노동을 투자한 대비 수익률이 몇 퍼센트인 사람인가, 그것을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적어도 그래도 10배의 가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몸값은 적어도 연매출 10억의 가치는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10억을 벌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계산을 해봤거든요. 중개 수수료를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예를 들어서 3천에 200만 원짜리 상가를 양타를 계약을 쳤을 때 450만 원 중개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10개를 하면 4,500만 원이거든요. 그리고 단독주택 10억짜리를 5개 팔면은 한 5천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상가 10개랑 단독주택 5개를 하면 연매출이 9,500만 원이 찍힙니다. 15개 중개를 해야죠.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해보니까, 그럼 15개 중개를 하기 위해서 못해도 매물을 150개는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고, 사람과의 접촉은 한 1,500명 정도 만나면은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더 스케일을 키워가지고 내가 1억에 500만원짜리 상가, 오피스 사무실을 임대를 마쳤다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은 양타를 하면 이제 복비가 1,000만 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단독주택을 판 거랑 똑같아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조금 더 수월해지는데, 그래도 그거를 10개 정도 하면은 연매출이 1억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그런 거를 10개가 아니라 100개를 해야면 이제 연매출이 이제 10억이 되는 건데, 이거 그러면 생각을 다르게 해야겠다. 그러면은 중개 대상을 지금 제가 주 고객이 이제 학생분들인데, 그 학생분들을 넘어서서 기업을 상대로 중개업을 해야겠다. 그리고 주택 매매뿐만 아니라 리모델링 또는 뭔가를 개량, 그 수익을 증대시키는 조금 행위를 해서 컨설팅 비용까지도 받아야겠다. 그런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연매출 10억을 찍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2년 뒤에 계획이 뭐냐면 제가 투자해 놓은 곳에 가서 실거주로 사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이제 몇 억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생각을 차원을 좀 높여서 만약에 내가 연매출 10억씩 만들어. 그래서 내가 2년 동안 20억을 만든다면 <laughs> 그러면 거기 실거주를 하더라도 거의 7, 8억 정도가 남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진짜 대박이긴 하다. 또 아니면 투자를 해서 레버리지를 통해서 조금씩 이 수익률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그래. 하지만 뭐 불가능이 있겠나 그런 생각도 또한 듭니다. 일단은 도전해보겠습니다. 연매출 10억. 와, 진짜. 그러면 내가 2024년도에 10억을 벌고 2025년도에 또 10억을 벌어. 와, 진짜 이렇게 20억 벌잖아요. 제가 1억은 진짜 기부하겠습니다. 기부. 예. 근데 불가능이 또 없더라고요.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면은 또 어떻게 하면 가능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 때문에 연매출 총 2년 동안 20억, 그래서 1년에 10억씩 달성을 목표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목표를 달성한다면 정말 세상에 베풀고 돈이 돈을 불러오도록 선순환시켜서 세상에 유익한 방향에 돈을 또 보내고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